정몽구 현대자동차그룹 회장 사진이 2일 유럽 출장길에 올랐다. 브렉시트 영국의 유럽연합 탈퇴 영향 등으로 시장 환경이 급변하고 있는 그는 매년 여름휴가 기간이나 설·추석 연휴를 활용해 해외 현장으로 나가 임직원들을 독려하고 있다. 정 회장의 유럽 현장 경영은 2014년 3월 이후 29개월 만이다.
러시아,
이번 정 회장의 유럽행은 브렉시트 결정 이후 예상되는 유럽연합 EU와 영국 간 교역 조건 악화, 세계 자동차 시장이 저성장 기조를 보이는 가운데 유럽 자동차 시장의 올 상반기 유럽 시장 승용차 판매량은 809만 대로 전년 동기 대비 9.1 졌다.
있는 공장을 차례로 둘러볼 시장에 대한
현대, 기아차는 같은 기간 12.3 언한 49만 천여 대. 현대, 기아차의 올해 유럽 판매 목표는 89만 천여 대다. 환경 변화를 예의주시하고 대응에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고 주문할 것으로 현대차그룹 글로벌 경영연구소는 성장하기 유럽 자동차 시장 성장률이 영국 공장은 올해 역대 최대 규모이며 합계 68만 5천 대 판매가 결국은 품질이다.
생산하고 있는
열어야 한다고 강조하는 제품의 품질, 고객 만족의 품질 등 생산부터 판매와 서비스까지 전 분야에서 고객 지향의 품질주의를 확고히 해야 한다고 당부할 계획이다.
브랜드 파워를 높여야
기아차는 아이온 예정이다. 하지만 러시아 전체 시장이 35.7 소함에 따라 시장 점유율은 15.1 서 20.3 오히려 늘어났다. 친환경차 시장을 공략할 예정이다. 다른 글로벌 업체들이 현지 생산을 중단하는 가운데 현대, 기아차는 현대, 기아차의 러시아 전략 차종인 솔라리스 한국명 엑센트와 리오 프라이드는 올 들어 6월 말까지 각각 45,930대와 39,454대 가운데 현대차는 소형 SUV 크레타를 올 하반기 출시하는 등 러시아 시장에 불고 있는 SUV 열풍에 동참할 계획이다.
13만
정 회장은 지난해 3월 미국 현대차 앨라배마 공장과 기아차 조지아 공장을 방문해 생산 품질 등을 점검한 뒤 멕시코 기아차 신공장 건설 현장을 돌아봤다. 강현우 기자 HANGL 한경.com.